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프렌드 솔프리거든요. 재밌게 가볼게요.
제 사람.
어디요?
그보다 빠르다.
또 사람이야?
아, 확인. 사람 확인.
네, 사람이에요.
하나
어, enemy들이
있어요, 제 앞쪽에.
오케이.
나 올라가서 볼게 일단.
한 명인가?
네, 혼자 왔니?
니 혼자 밥을 먹고 그러면은
니 혼자야.
예, 예. 쟤 뭐 없을 거예요, 방금.
잠깐.
나이스. <laughs> 조랄사 엄청 해.
형님 이때 이경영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?
어, enemy 끝나고 나서 enemy 닦고 나서.
<laughs>
아, 음주가 죽었구나.
전 괜찮습니다. 앞에.
<laughs>
또 사람인 것 같은데요?
네, 확인.
어, 뒤, 뒤, 뒤.
얘 뭐야 이거 어디야 또. 아, 나 이렇게 소리 안 나는 거 싫은데.
어, 뭐야. 칠탄이 없어. 언더? 어?
어, 뭐야.
뭐야?
어딘데?
아, 봐봐.
어디야?
부스스야.
그러면 미도 살리고 이경영 가보자.
애초에 근데 목소리에 이경영이 좀 있으신데요?
<clears throat> 어, 지금 목이 많이 잠기면 이경영이 돼. 여러분 음주가, 음, 음주가 레디 큐를 해줘봐.
예, 내가 말이야. 말이야.
부부의 세계 해줄게. 음.
레디, 큐.
아버님, 아버님 서류라뇨. 무슨 서류 말씀하시는 건지. 내가 왜 네 아버님이야 임마. 너 같은 새끼한테 내가 바란 건 딱 하나였어. 내 딸 다경이 행복하게 해주는 거.
오,
근데 넌
맞다.
헐.
여기까지였던 거지. 음. <laughs> 여기까지. 간, 간단하게.
오, 오,
괜찮았어?
이경영이다.
오, 오, 신기하다.
음.
오, 잘하는데요?
아, 우리 노, 우리 노아크를 위해서 신경을 썼어.
어, 잘하신다.
어, 이거는 그거 안 본 사람들도 바로 누구
어, 이경, 음.
아, 근데 저
목소리
누군지
문제는
알겠다.
알겠지?
저, 저 안 봤거든요.
어. 이거 퀄, 퀄, 어, 이거 퀄리티 좋은 걸로 해준
어, 근데 와.
누군지 그 얼굴이 바로 머릿속에 딱 그려지면서 그 표정이 막 그려져요.
거야. 그지? 어, 이경영 이거 제일 퀄 좋은 거야. 내가 하는 거 중에서는. 노아 멤버들을 위해서.
저 이경영 영화 진짜 많이 봤거든요.
요즘 뭐 이경영 이, 영화 안 나오는 데가 없잖아.
맞아, 영화는 많이 봤지.
그것도 있잖아.
저한테 가장 인상 깊은 이경영 그건데 그 내부자들인데 아 그 저는 그 경영 경영형 그거예요. 저는 그 술 탈 때 <laughs> 술 탈 때 너무 웃겨.
이경영 늦어가지고. 아, 술 탈 때? 술 탈 때 대사가 뭐지? 대충 애드립으로 해볼까?
그
내부자들이 뭐였지?
네.
기억이 안 나.
그러면 그 꼬탄주 있잖아, 꼬탄주.
어?
<laughs>
꽃한 줄을 모르세요?
내부자에 누가 나와요?
이경영, 이병헌, 조승우 다 나오잖아.
이병헌도 나오고.
그 모, 모히또가 몰디브 한 잔?
아, 그래, 그래, 그거.
어 맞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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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 아, 알지, 알지, 알지.
그거예요.
내가 제목을 잘 몰라요.
또 우리 또 노아클이니까 내가 서비스를 더 해주, 그거 해주, 간단하게 그러면은 꼬탄주 할 때 애드립을 한번 해볼게. 음.
오케이. 레디, 큐.
에? 나이스 샷이에요.
이거는 내가, 이, 이거는 그냥 그거야.
이, 이거 뭐,
꽃한주 날리면서 이제 나이스 샷이라고 한 거고, 애드립으로 한번 해봤고, 내
나이스 샷 맞아. <laughs> 나이스 샷.
아, 아이고, 이거 웃겼다.
나이스 샷이 맞나? 맞지? 이거는 기억이 안 나서 내가 그냥 애드립으로 한 거야.
그건 엄청
뭐 가자 이런 거
나이스.
길길래, 엄청
했을걸요?
어, 아, 가자구나.
길길래 기대했는데, 엄청,
아. 그리고 그 왜 그거 있잖아. 회동 때 늦어가지고, 아유, 이 회장님, 제가 좀 늦었어요. 뭐 이러면서. 뭐.
아, 근데 잘하신다. 아, 길게 하시면은 더 확실해지는 것 같아요.
음.
음, 맞아요.
<laughs> 음.
하면은, 우와, 대박.
어.
그 특히 그 긁는 게 뭔가 비슷한 것 같아요. 특유의 그 긁는 거.
음.
어, 이경영은 글, 긁는 게 중요해.
에이 이거 내가 하면 이경영이 아닌데.
그건 이명박,
그, 그 이명박
<laughs> 이명박 아니에요.
이명박이 좀 어렵거든.
이 제가 어, 예, 제가 어, 사대강
에이, 그건 아니야,
이명박 대사, <laughs> 이명박 대사 그거잖아.
사업을 이,
여러분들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? 뭐 이러면서 하는 건데, 이,
<laughs>
어, 어 깜짝이야.
이명박은 잘 안 되더라. 내부자들 나온 김에 내가 이병헌 간단하게 서비스를 해줄게. 우리 또.
레디, 액션.
어느 늦은 가을밤 제자가 울고 있었다. 그것을 본 스승이 기이 여겨 제자에게 물었다. 슬픈 꿈을 꾸었느냐? 아닙니다. 어, 여, 여기까지.
<laughs>
Enemy, 뭐야, enemy 치러 가야 돼.
빨리 났네.
야, enemy가 방해를 하는구만, 오늘 가서.
아, 저요. 동선에.
앞에 두 마리요, 두 마리.
잠깐만, 두 마리야?
담배는 안 피고.
<laughs>
Enemy들이 들어와야 돼요.